자, 오늘은 티니핑 맞추기 바로 가자. 티니핑 맞추기 올해 요즘 유행이라고 그래요. 티니핑 맞추기 아유. 야, 진짜 50개 풀기 가자. 얘 뭐이씨. 아니, 저 사실 티니핑 맞추는 능력이 있어요. 얘는 머링핑인 것 같아. 머링핑스. 와, 이건 힘내라고 응원을 하고 있네요. 힘내핑스. 뿜뿜 파티핑. 파티핑? 와, 찌릿해. 이건 찌릿하지 않아? 찌릿핑. 찌릿핑스. 와, 이건 초코핑이다. 초코가 있네. 초코핑. 와, 이거 다이핑 아니야? 다이핑? 와, 이거 뿌뿌핑 아니야? 뿌뿌핑. 야, 이거 하추핑이죠가 아니죠. 이건 머리에 다이아가 있네요. 다이아 하추핑이죠. 와, 이거는 나뭇잎 여기 한 개가 있네요. 나뭇잎 한 개니까 홀로핑. 와, 이거는 둘 다 적어야 되나? 커핑이랑 머핑. 와, 이거 패션핑. 패션 좋아하시네. 와, 이거 또너핑 아니야? 도너핑 아닙니다. 또너핑이다. 도너핑스. 와, 이거는 슈팅스타에 나오는 건데. 와, 이건 눈이 초롱초롱하다. 초롱핑. 와, 이건 더블하고 더블리고 있는 것 같은데. 더블핑. 와, 이건 차카트에 뜨는 존재 차케핑이네. 와, 이거는 여기는 간호사 같으니까 간호핑이네. 야, 얘는 뭔가 어울리지 않아요? 샤샤핑이랑 아이스크림. 샤샤핑스. 야, 이건 푸딩이 있으니까 푸딩핑이네. 이건 단수네요. 푸딩핑. 푸딩핑. 와, 이거 기계. 야, 이거 사탕 들고 다니네. 기계핑. 야, 이거 뭐야? 뭐야, 핑. 야야야, 이거 마카핑. 야, 마카롱 있으니까 마카핑이다. 승리. 자, 이건 뭘까요? 이거? 삐뽀핑 아니야? 삐뽀. 아, 이거 틀릴 수도 있어. 왜? 삐뽀 맞잖아! 삐뽀핑이라 그랬나? 어쨌든 캔디핑. 캔디 들고 다니고. <gasps> 와, 이거 솔직핑이야. 이거 어떤 걸랑 솔직하다. 솔직핑.
안경. 우와, 이거 하츄핑이다. 이거 진짜 하츄핑이라, 응, 아니야. 스타추핑이야. 자, 이거 시즌 5에 나오죠. 스타추핑. 아니, 슈팅 스타 추핑. 슈팅 스타에 나오는 스타 추핑. 얘도 슈팅 스타. 깡총핑. 아까 티니핑 TV에 쇼츠 올렸었죠? 이거 완전 럭키 깡총이잖아. 샌드핑. 초코 샌드랑 오레오 샌드. 이거는 해야님의 아이디어. 샌드핑. 자, 이거는 아아핑. 그냥 얘는 그냥 아아핑. 부메랑도 이거는 원더핑. 투투핑. 야, 이건 다조할 때 다조핑이잖아. 야, 이거 얌얌핑일 것 같은데. 얌얌핑가 아니야, 얌얌핑이야. 얌얌핑과 만남핑 그거 헷갈렸는데 이제 알았습니다. 캐스터네츠가 있네. 짝짝핑. 짝짝핑. 찌약찌약핑. 야, 이제 모르는데? 야, 이제 어려운 거 나왔는데 이거. 야, 이제 나도 어려운 거 나왔다. 이건 뭘까요? 맞춰보세요. 아무거나 치면 나오겠지? 떼베베베뱅. 아, 초코핑! 아, 진짜 이거 알았는데. 와, 이거 까먹었다. 야, 나도 까먹었네, 이거. 얘 쉽죠? 발레핑. <gasps> 무섭다. <coughs> 가면핑. 고차핑. 따라핑. 까르핑. 저 사랑의 하츄핑 보고 왔어요. 그러니까 아, 이거 진짜 어려운데. 야, 이거 나왔으면 알았다, 이거. 야, 이건 나도 헷갈리는데 바로바로 뭘까요, 이거? 저는 열쇠 티니핑 나올 것 같은데. 안 돼, 미안해. 그냥 아무거나 칠게. 에? 빙글핑. 응? 이것도 슈팅스타, 나는 핑. 야, 47개? 47개 맞히는 거야? 꼼짝이 아니야, 꼼딱입니다. 꼼딱핑.
포실핑. 포실하니까 포실핑 아니야? 야, 메모핑이야. 어려운 거 나오지 말아줘. 아, 오케이, 이건 딱 풀. 쉽죠? 와, 이거 하나잖아. 너무 하나. 어? 이거 뭐야? 야, 별이랑 달이랑 함께 있으니까 반짝핑인가 보다. 아, 나 이거 헷갈리는데. 아. 오! 반짝핑! 맞았다. 무서워. 아, 너무 포근해. 언제 끝내? <laughs> 사랑의 하츄핑 연기를 줘 아자핑. 와, 야, 다 맞췄다. 야, 상위 1% 간다. 10개 풀기로 가가지고 상위 1% 간다. 얘는 코자. 얘는 덜덜 마렵네요. 이거는 백종원 핑이라고 부르기도 하죠. 만나핑. 아, 이거는 무슨 뜻인지 모르겠지만 조아핑이었습니다. 첫눈에 반해 핑. 응? 너무 빛나. 아우, 너무 빛나. 아우, 너무 빛나. 스피드, 싱싱핑. 싱싱핑. 야, 인어공주, 인어공주, 인어공주. 와, 이건 아니죠. 이건 너무 아니죠. 이거는, 자, 인어공주의 바다 있죠. 바다는, 바다 들어갈 때 어떤 소리 냅니까? 바로 퐁당핑이었습니다. 퐁팅핑. 퐁당핑이었습니다. 너무 무거워, 무거핑. 이게 마지막 문제죠? 이거 마지막 문제. 야, 이거는 최초의 두 글자네. 이제 커핑, 모핑 등장하면서 최초가 아니었습니다. 해핑. 끝. 상위 1%! 어렵네요. 너무 쉽다. 너무 쉬운 거 아닙니까, 여러분? 지금 노잼이죠? <coughs> 제가 조회수랑 구독이랑 조회수가 좋아요가 잘 되면 엄마한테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